이런 자재들은 포장지나 뭐 리본, 뭐 가위부터 이런 자재들은 대체 어디서 사오는 거야? 제가 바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영상 보러 가시죠. 끝.
이렇게 영상을 위해서 직접 부자재 시장을 갔습니다. 1층에는 정말 많은 종류의 조화가 있습니다. 이게 다 전부 조화입니다. 조화와 preserved 이런 꽃들이 다 구비가 되어 있으세요. 잎소재 종류부터 색별로 정말 다양한 화형의 조화들이 있습니다. 저도 여기서 조화를 주로 구매를 하고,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마자 정말 많은 종류의 재료들이 눈앞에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다양한 종류의 가위들도 전부 다 있으시고, 벤치부터 해서 이런 철사 가위, 꽃가위, 가지치는 가위, 정말 많은 가위들이 다 있습니다. 플로럴 테이프부터 이렇게 사이즈별로 전부 다 있으시고, 흉화에 사용되는 그런 옷핀, 집게, 각종 재료들 다 있고, 또 정말 많은 리본과 포장지가 있습니다. 셀 수도 없고, 종류도 워낙 다양하게 있어서 뭐가 없는지 찾는 게 더 쉬울 정도로 정말 많은 게 있습니다. 전부 다 지금 꽃다발 포장에 사용되는 재료들입니다. 이런 포장지들도 종류별로 색깔별로 정말 많이 있으셔서 직접 눈으로 보고 비교해 보면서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제가 직접 이렇게 나와서 제 눈으로 보고 구매를 하는 편이고, 인터넷 이런 것도 있지만 직접 보기 위해서 왔고, 습지, 부직포, OPP 정말 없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리스 재료들도 사이즈별로 전부 다 있으시고, 그래서 여기서 보고 내가 원하는 사이즈를 구매하셔도 되고, 또 정말 아기자기한 재료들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실상 꽃집에 운영하는데 필요한 재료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또 오아시스 폼도 사이즈별로 또 이런 받침, 또 그런 모양들 이런 거 전부 다 있으시고,
폼 받침,
centerpiece에 사용하는 오아시스 폼도 있어요. 또 반대편에 보시면 하트 모양, 원형, 받침 전부 다 있으시고, 이렇게 요즘 어린이 학예회나 이런 꽃다발에 사용하는 인형들, 이런 인형들까지 있습니다.
폼.
또 요즘 유행하는 퐁퐁에 이렇게 귀엽게 꾸미는 그런 재료들이나 학사모 이런 재료들도 전부 다 있어요. 포장지 같은 경우에도 종류별로 색별로 전부 다 나눠져 있고, 플로드 1, 플로드 2, 이렇게 펄밍크, 밍크, 크래프트, 또 벌집 모양의 포장지라든지 정말 다양한 포장지들이 전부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망사류들도 전부 다 있으시고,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보고, 왜냐하면 인터넷으로 봤을 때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직접 이렇게 보고 만져보고 구매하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꼭 이런 부자재 시장에서 사라는 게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보고 비교해서 구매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리본 같은 경우에도 전부 종류별로 있으십니다. 무광 이렇게 색별로 전부 다 있으시고, 또 유광부터 해서 이렇게 종류별로 전부 다 정리가 되어 있고, 같은 종류라도 무광, 유광 따로 나눠져 있는 경우도 있고, 무늬라든지 아니면 펄이 들어간 리본이라든지 약간 이런 망사 재질을 갖고 있는 리본들도 있으세요. 또 다른 층에는 이렇게 실외에 둘 수 있는 실외용품이라든지 아니면 바구니, 또 사이즈별로 있는 액자, 화기, 화병, 유리병, 물통, 없는 게 없습니다. 정말 없는 게 없고, 다른 부자재 시장에 또 다른 재료들이 있을 수 있지만 이곳에는 이런 식으로 워낙 다양한 종류의 재료들이 있기 때문에 창업 전에 한번 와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비누꽃들도 전부 다 종류별 색깔별로 있으시고, 바구니, 각종 모양의 바구니들 다 있고, 또 사이즈별 쇼핑백과 flower 박스들도 있습니다. 내가 직접 보고 사이즈에 맞춰서 구매할 수도 있고, 쇼핑백 같은 경우에는 뭐 투명부터 해서 크래프트, 또 화분 쇼핑백 등 엄청 다양한 종류의 쇼핑백들이 있어요. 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안녕!